예, 첫 번째. 예. 이건 아까 그 건물을 여러 가지 카메라를 봤을 때 이게 지금 현재 있는 호텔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실질적으로 이 걸어다니는 사람은 실제 걸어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3D 건물을 구현해가지고 실제 데이터하고 카메라 데이터하고 연동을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보안 관제, 건물 시큐리티 보안에서는 최적의 솔루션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우리가 3층에 있지만 3층에 BIM으로 설계했으면 층을 잘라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게 세미나하는 것도 다 보일 수가 있어요. 실시간으로. 이게 걸어다니는 사람이 진짜 리얼 데이터입니다. 중간중간, 예, 이렇게 앉아있는 것처럼 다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세미나하는 거 실시간. 자, 꺼주시고요. 그다음 두 번째. 자, 요거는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A라는 범죄자가 그 사람이 어느 도시에 나타났는데 그 주변에 경찰이 몇 명이 있고 경찰 차량이 몇 대가 있고 이런 것들을 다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정보를 수집을 해서 이 사람의 네트워킹 정보를 다 끄집어냅니다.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차량이라든가 친구, 그 다음에 이동 경로까지 다 볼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만 바로 한번 넘겨보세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주변에 이제 경찰이라든지 차량이 근처에 어디 누가 있다는 데이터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하고 뒤로 한번 조금씩 조금씩 한번 가보세요. 조금씩 바로 한번 이동을 해보세요. 뒤로 안 가시나요?
아, 이게 처음 시작 앞에.
아니, 그러니까 넘겨보시라고. 조금씩 좀 가보시라고. 조금 더, 조금 더. 예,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A라는 사람에 대한 사람 관계, 그다음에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차량, 그다음에 이 사람의 인적사항, 그다음에 이 사람이 어디 어디를 이동하고 있는지를 다 우리나라 말하면 어떤 경찰청이라든지 그다음에 이런 정보를 만약에 경찰청에서 관제센터에서 이런 정보를 구축하고 싶다라면 가능하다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물론 우리나라는 굉장히 개인정보법이 세지만 할 수는 있다, 기술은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넘겨보시고요. 다른 동영상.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만약에 고급 강남의 빌라 같은 거 아파트 단지를 졌을 때 에너지 관리하는 그런 상황을 구축한 사례입니다. 그냥 이게 찍고 들어가면 실시간 리얼 환경하고 똑같이 움직여져요. 그 건물의 어떤 에너지 현황들, 뭐 원하는 정보들 다 끄집어낼 수 있는 정보들을 다 뿌려줍니다. 예, 건물의 에너지, 뭐 전기 이런 것들을 다 그래서 한눈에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전력 현황들 이런 것들도 다 볼 수가 있어요. 또 넘기세요. 다음 동영상. 아, 요거는 이제 우리나라 말하면 롯데백화점, 롯데월드 그런 백화점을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마케팅용으로 개발을 한 건데, 그 A 여자분이 그 어디로 우리가 무슨 물건을 사는지, 어느 시간대에 어떤 물건이 잘 팔리는지를 그런 데이터, 마케팅 정보와 백화점의 어떤 전력 정보 이런 것들 다 통합해서 만든 거거든요. 중간중간 넘겨보세요. 일단은 어느 예를 들어서 백화점에 뭐 3층이다 생각하십시오. 이 단층을 다 이렇게 자를 수가 있어요. 우리가 빔 정보라든지 이거 캐드 도면을 있으면 다 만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분이 지금 동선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거를 우리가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는 아직 개인정보법이 있어서 그런데 만약에 이제 개인정보, 그러니까 휴대폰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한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 동선에 이렇게 가고 있는, 그러니까 20대 여성들이 주로 어느 물건을 사는지를 그런 것들을 다 파악하고 싶어서 그런 것도 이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가시면은 이제 어느 여성분이 이제 뭘 사는지를 자라라는 옷가게를 들어가서 뭐를 이렇게 구매를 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보시면은 저기서 이렇게 만약에 옷가게 카메라 영상이 있었으면 볼 수도 있어요. 그래서 물론 옷 갈아입는 거 그런 그쪽이 아니라 매장 카메라를 활용해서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백화점의 어떤 지금 뭐 전기세라든지 매출 현황들을 실시간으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데이터만 수집해 오면 다 되니까. 그래서 이런 데이터고요. 또 다음 동영상이에요. 요거 같은 경우는 북경에 우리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 내비게이션을 쓰면은 내비가 이렇게 보면 교통이 번잡하면 빨간색으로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실시간으로 한 대 차량의 점으로 다 표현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북경을 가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다 이렇게 이 도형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역 자체가. 그래서 뒤로 한번 쫙 가보세요. 한번.
자, 보십시오. 이겁니다. 이게 지금 한 대 한 대의 차량들을 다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수집해서 표출해 놓은 겁니다. 우리나라는 이거 못하죠, 아직은. 예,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그래서 강남에 뭐 어디가 막혔다 그러면 뭐 어느 쪽으로 갈 수 있는지를 우회 도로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이요, 다음. 다음 동영상. 자, 아까 그 처음에 동영상 샘플을 보여줄 때 버추얼 싱가포르 가지고 샘플을 하세요. 학계나 여러 사람들이 버추얼 싱가포르를 가지고 되게 그 학계나 발표 자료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같이 하고 있는 협력사는 상해를 다 이렇게 트윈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 정밀합니다. 그래서 자신감 있게 제가 좀 여러 가지로 이제 지금 업계에 이제 스마트 시티 쪽으로 지금 try를 하고 있는데요. 예, 이 정도로 이제 상해의 어떤 뭐 미세먼지라든지 뭐 물 여러 가지로 시뮬레이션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갖고 있어서 같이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되게 되게 디테일하죠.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데모 시뮬레이션 해보거나 화재를 일으키거나 아니면은 뭐 교통 현황이나 이런 것들을 다까지 시뮬레이션 해봄으로써 이 도시, 서울시 같은 도시를 다 시뮬레이션해서 우리가 예방할 수 있다. 그런 부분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만 내려주시면.